얘들아 안녕. 어린이 찬양 작곡가 찬만빠야. 오늘은 만두를 먹으면서 얘기해보려고 해. 너희들 이 만두가 무슨 만두인지 알고 있니? 이 만두의 이름은 미친 만두라는 만두야. 뭐라고? 미친 만두라는 만두. 오, 라임이 꽤 괜찮은데? 너희들 중에 아는 사람도 있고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야. 내 아는 지인이 추천해준 만두인데 이 만두가 그렇게 맵고 맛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주문해봤어. 먹고 나서 내가 나중에 후기 남겨줄게. 오늘은 교회 안에서 형제들이 먼저 고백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해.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 얘들아, 교회를 다니다 보면 교회 안에서 남녀 간의 썸의 기류가 흐를 때가 있지. 자매가 먼저 좋아하는 경우도 있고 형제가 먼저 좋아하는 경우도 있잖아. 근데 내가 청년부 활동할 때부터 느껴온 건 생각보다 형제들이 용기가 없다는 거야. 용기가 없어서 좋아하는 자매에게 고백 한번 못하고 애간장만 타다가 결국 그 자매를 놓쳐버린다는 거지. 이런 바보 같은 경우가 어디 있니? 형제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물론 타당성 있는 이유가 있어. 섣불리 고백했다가 거절당하면 서로 관계만 안 좋아지고 어색해진다는 주장이야. 나도 청년부 생활을 겪어봤고 같은 남자로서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해. 하지만 형제들아, 그래도 나는 좋아하는 자매가 생기면 형제들이 먼저 적극적으로 고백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 물론 아무나 이 사람 저 사람 찝쩍거리면 안 되겠지. 교회라는 것도 하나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소문이 금방 나고 이미지가 안 좋아지거든. 그러나 너희가 평소에 정말 눈여겨보고 기도해보고 그 자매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커진다면 직접 고백을 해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 설사 거절을 한다고 해도 너희의 마음이 진심으로 그 자매를 좋아했다면 소문은 안 좋게 나지 않아. 오히려 용기 있고 더 멋있는 형제의 이미지로 자리 잡게 될 거야. 그리고 자매들은 은근히 자신에게 고백을 해주는 걸 좋아해. 문제는 너희들이 자매의 외모만 보고 순간적으로 관심이 생겨서 질척거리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야. 이게 절대적인 기준이 되면 안 되겠지만 정말 연알못 형제들을 위해 내가 기준을 정해줄게. 자매들은 기간이 중요해. 무슨 기간이냐? 이 사람이 나를 언제부터 관심이 있었고 왜 좋아하게 됐느냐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지. 그 기간에 따라서 마음이 열릴 수도 있고 닫힐 수도 있어. 예를 들면 그 자매에게 마음이 생겼어. 마음이 생기고 나서 일주일 안에 고백을 하면 안 돼. 이건 낭패야. 아무리 너가 매너 있고 멋있고 잘생겼어도 이렇게 마음이 쉽게 열려서 고백을 하는 형제들은 자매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유는 누구에게나 쉽게 마음을 주는 사람처럼 보이기 때문이야. 자매들은 이런 형제들은 딱 질색이거든. 그럼 언제 고백을 해야 되냐? 또 너무 기간이 길어지면 안 돼. 내 생각에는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고 한 달 안에서 두 달 안에 고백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 쪼다야. 미안하다, 일본말 써서. 자매들은 이 정도면 충분히 알아봤고 생각해봤고 고민해봤고 기도해봤다는 시간이라고 판단을 하게 되거든. 자매들은 여기서 안정감을 느끼게 되지. 고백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 집에 가다가 말로 할 수도 있고 전화통화를 해서 할 수도 있고 요즘 많이 하는 카톡을 통해서 할 수도 있겠지. 그러나 좋아하는 자매에게 고백 성공률이 높은 방법을 하나 추천해주자면 손편지로 고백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손편지는 오늘날 21세기에도 자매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도구 중에 하나거든. 우선 손편지로 고백을 하면 진정성이 더 들어가게 되어 있어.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을 요목조목 다 할 수가 있지. 무엇보다 자신을 위해 편지지를 사서 시간을 내서 펜을 들어서 편지를 썼다는 그 자체에 자매들은 더 감동을 받게 될 거야. 편지 쓰는 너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말이야. 글씨를 잘 못 써도 상관없어. 오히려 투박한 글씨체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질 거야. 형제들은 겉을 중요시 여기지만 자매들은 속을 더 중요시 여기거든. 자매들은 굉장히 성경적이지. 너희들이 정말 찐따가 아닌 이상, 미안하다 또 일본말 써서. 너희들이 정말 빠가가 아닌 이상, 아 또 미안하다. 자꾸 내 안에 일제강점기의 잔재들이 묻어있네. 아무튼 너희들이 정말 또라이가 아닌 이상, 아 또 미안하다.
너희들이 정말 미친 만두가 아닌 이상 자매들은 너희들에게 어느 정도의 마음은 열리게 되어 있어. 설사 당시에 너희를 밀어낸다 해도 계속 자신에게 관심을 갖는지를 자매들은 계속 지켜볼 거야. 자매들은 아무리 그 형제가 마음에 안 들어도 자신을 지속적으로 좋아해주고 아껴주면 마음이 언젠가는 열리게 되어 있어. 그게 여자야. 그러니까 거기서 포기하지 말고 그때부터는 티 안 나게 조금씩 조금씩 감정을 표현해봐. 그럼 어느 날 반드시 자매로부터 연락이 올 거야. 아니면 누군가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지. 그럼 그때부터 사귀기 시작하면 돼. 오케이? 근데 왜 자매들은 먼저 고백하면 안 되나요? 자매들이 먼저 좋아하면 먼저 고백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이 바보들아, 어디 가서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이건 내가 왜 그런지 얘기해줄게. 우선 자매들은 형제들에게 을이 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자들은 그 남자로부터 사랑을 받고 싶어서 사귀는 거고 그 남자로부터 평생을 사랑받고 싶어서 결혼을 하는 거거든. 근데 시작을 자매가 먼저 고백을 하면 형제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느낌이 아니잖아. 자기가 그 형제가 좋아서 졸졸 따라다니는 그림이 되잖아. 그렇게 사느니 차라리 솔로로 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할걸? 이게 바로 자매의 마음인 거야. 이걸 나쁘게 보지는 마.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만든 거니까. 그래서 꼭 형제들이 먼저 고백을 해야 돼. 이 정도의 용기도 없이 어찌 한 여자를 책임지고 한 가정을 맡아 살아가겠어. 그러니까 용기를 내. 그리고 자매들이 호감의 사인을 보내면 확실하게 답을 해줘. 괜히 질질 끄면서 자매들 마음만 아프게 하지 말고. 오늘의 결론. 좋아하는 자매가 생기면 반드시 형제가 먼저 고백을 해야 한다. 노총각이 생긴 이유는 형제들이 고백을 안 해서이고 노처녀가 생긴 이유도 형제들이 고백을 안 해서이다. 나는 일본 사람이 아니문이다.